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가 이호중입니다. 오늘은 노원구에 있는 상계주공아파트 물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본 경매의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일일삼이일구입니다. 노원구 상계동 육백이십사 번지 상계주공아파트 천육백칠 동 백사 호입니다. 감정가는 사억 오천팔백만 원이었습니다. 건물의 전용 면적은 오십구 점 사 제곱미터. 일 회차, 일 회차는 이월 이십오일 날 진행이 되었는데 이때는 유찰이 되었습니다. 이 회차 사월 일일에는 삼억 육천육백사십만 원인데 이때는 낙찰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상계주공 아파트는 총 십팔 개동 이천삼백구십이 세대로 최고층은 십오 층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팔십팔 년 구월 이십삼일이고 건설사는 대한주택공사에서 건설하였습니다. 본건은 복도식으로 일 호에서 십 호까지 되어 있습니다. 저희 백사 호는 거실에서 봤을 때 남동향이 되겠습니다. 임차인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임차인은 보증금 삼천칠백만 원에 팔십만 원으로 살고 있습니다. 임차인은 말소기준 권리가 지금 이십일 년 삼월 십일인데 임차인의 전입일자는 이십사 년 사월 사일입니다. 그러므로 대항력은 없습니다. 낙찰자가 물어줘야 할 금액은 없다는 의미입니다. 조금 더 임차인 권리 분석을 조금 상세히 해보겠습니다. 근저당권 이십일 년 삼월 십일 당시에 소액 임차인은 일억 천만 원 이하, 삼천칠백만 원은 일억 천만 원 이하죠. 최우선 변제 금액은 삼천칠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삼천칠백만 원을 최우선 변제 받을 수 있습니다. 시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천육백칠 동이잖아요. 사 층이 오억 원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천육백칠 동 오 층이 오억 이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천육백오 동이 십오 층이 사억 칠천에 지금 매도로 나와 있네요. 매매 실거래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이월에 칠 층이 사억 구천오백에 거래가 되었고 십삼 층은 사억 사천오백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칠일 가격 시점 현재 동일 평형 기준으로 시세의 평균은 사억 육천입니다. 매도호가는 사억 칠천에서 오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신 예상 낙찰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전문가인 제가 판단하기로는 소극적 입찰가는 삼억 팔천만 원이 되고 적극적인 입찰가는 사억 천만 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등기부 권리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 우리금융캐피탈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권리가 됩니다. 그 이후에 설정된 압류, 임의경매, 가압류는 모두 말소됩니다. 가장 중요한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겠습니다. 말소 기준권리는 이십일 년 삼월 십일 근저당권입니다. 임차인은 전입신고를 이십사 년 사월 사일 말소 기준권리보다 나중에 전입신고하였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습니다. 낙찰자는 물어줄 돈이 없습니다. 그리고 인수해야 하는 권리 또한 없습니다. 이상으로 상계주공아파트 경매 물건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